<laughs> You Japanese.
애초에 이건희도 씨발 여자 사먹고 그런 것도 떴는데 아무도 이제 호구마냥 다 그냥 사잖아.
아니 진짜 이거나 이건희 너 키스 때문에 섹스했어. 그거는 진짜 묻혔네 그냥.
그러니까
이거 박원순 섹스를 알려주겠다 나 했더라. <laughs>
그 사람은 이제 묻히길 기다리면 되는데 못 기다린 거고.
섹스를 알려주겠다.
나 잠시 화장실 좀.
어이 존나 멋있긴 하다. 섹스를 <laughs> 알려주겠다. 씨발. 아 처음에 아 근데 그 야발 아저씨 죽었을 때 우리 나 그때 야수교였거든. 아, 존나 충격이었음 씨발 야발 아저씨 죽었다길래. 당장 군대 입대하기 일주일 전에도 씨발 시리즈 보고 왔는데 존나 슬프더라. 야발 아저씨 섹스를 알려주겠다. 아 문혁, 아 문혁. 이거 왔어. 씨. 아 심연아.
왔습니다.
아 정우가 언제 한번 보자는데.
나? 난 볼 시간 없지 이제.
오리라고 앉아있네 씨발. 아 탄조.
아, 또 마우스 보이고 지랄. 아! 타란 갖고 왔다.
왜요? 탄창 없냐 설마?
기다려봐.
나 탄창 안 끼고 왔는데.
여기.
뭐 어디 갔어?
니 뒤에.
어딨노? 아, 아, 이 병신 게임. 말이 키머링
먹었어?
키머링. 아, 다 먹었습니다. 파인애플 주스 낭낭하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음, 주스 맛있다.
제접하고 오겠습니다.
음. 또 그 족보 걸림 같은 게임이네 그냥. 여기 어디지 근데? 아 기숙사구나. 근데 우리 기숙사 1티어 스폰인데 어떡할까?
못 가지, 당연히.
이미 다 냠냠 쩝쩝 당했겠다.
어, 지금 가면 그냥 먹보 당했지, 애들한테.
싹.
야, 근데 너 그래픽 카드에서 고주파 안 들리냐?
나?
응.
아, 그래픽 카드는 모르겠는데 내 이어폰에서 가끔씩 들려. 그 고주파 들리는 거 그거는 그래픽 카드마다 다른 거잖아.
이거 내가 찾, 이거 내가 찾아봤거든?
아,
그거래. 그 접지가 안 돼 있어서 그렇대. 그 콘덴서에. 그러니까 그 멀티탭 있잖아.
아 근데 뭐든지 접지, 어, 말해봐.
이게 그 접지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코일이 흔들리면서 고주파가 존나 난대. 나 그래서 접지대는 어
멀티탭? 접지가 뭐야 근데? 멀티탭 접지라니?
그러니까 그 멀티탭 보면은 그 전원 꼽는데 옆에 보면은 쇠덩어리 그냥 조그맣게 튀어나온 게 두 개가 있거든.
아.
그게 접지. 그 접지를 안 해놓으면은 그 잔류.
근데 멀티탭 다른 데다 꽂으면 되잖아.
그렇지. 근데 좀 안 좋은 집은 접지가 안 돼 있어. 그래서 고주파가 존나 들림.
그러니까 멀티탭 여러 개일 거 아니야.
응? 아니 씨발 그러니까 멀티탭을 만들 때부터 접지가 안 돼 있는 멀티탭이 있다고. 이 씨거다. 그러니까 접지가 안 돼 있는.
멀티탭을 사 새로.
그러니까 새로 샀어 4만 원 주고. 존나 좋은 거. 무려 접지가 되는 멀티탭.
그러니까 문어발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?
응. 아니 컴공이랑 새끼가 뭐 이런 것도 못 알아들어.
아니 그러니까 아니, 난 이해가 안 되는 게
씨발. 어.
그 문어발이 문제면 문어발을 사거나 아마 하면 되지 10년아.
그래서 물어봐를 샀다고 이 개같은 년아. <laughs>
그러니까 파워 쪽에 문어발이랑 파워랑 연결돼 있는 거에서 접지가 잘못돼서 그래픽카드에서 고주파가 들린다는 거 아니야.
그지? 그 잔류 전류가 자꾸 남아서 코일을 때리니까.
아, 그래서 멀티탭을 새로 샀어?
안, 비싼 돈 주고 샀어.
뭐 샀는데?
어. 인터넷에 쳐보면 접지되는 멀티탭이라고 나오거든. 그 4만 원 주고 샀다. 씨발 존나 비싸 그냥.
그러니까 접지 멀티탭.
응. 족같이 비싸. 사다가 피
왜 2만 9천 원짜리도 있는데?
29,000원? 그건 또 뭐야? 몰라. 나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는데 만들
근데 접지가 된다는 게 뭐야?
말했잖아. 그 쇳덩어리를 걷다가 봐가지고 잔류 전류를 그걸로 빼주는 거야. 콘덴서 쪽에서. 그러니까 안 좋은 전류를 빼준다고 생각하면 돼. 아니 컴공에서 이거 배우잖아. 이 병신 새끼야. 안 배워?
컴공에서 씨발이나 그런 걸 왜 배워?
아니 니네들 회로 안 배우나? 아니 말고. 전자과 애들은.